엄마 이거 먹어도 돼? 나도.
다 먹고 왔지.
네.
잘 빼는 거 알지?
가자. 마트 나들이.
근데 어떻게 보면 장, 근처 장 볼 땐 편하겠다, 미니차가.
그지?
음.
조그만 차가 이제 네가 다니기 좋겠지? 소독은 필수야. 소독은 필수.
음, 이거 뭔지 봐. 안 할 수가 없어.
먼지 엄청 많네. 먼저 너무 지저분하게 먹는 거 아니야?
깨었어.
초딩.
오빠 들어간다며.
그냥 안 들어가지? 이제 여기 밑에 보면은 이거 접는 거 있어. 오케이. 이 높이가 생각보다 높아요. 보시면 이렇게.
오, 깊다. 쓱 들어가는데?
끝! 안녕하십니까, BMW 이영욱 팀장입니다. 네, 오늘은 어, 시승기를 좀 찍어 보려고 해요. 어, 백이십 아이 차량입니다. 이쁘죠? 보통은 일 시리즈를 이렇게 보실 때 어, 되게 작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네, 작은 건 맞아요. 근데 이렇게 라이트가 비춰져 있을 때 우리, 어, 룸미러로 또는 사이드 미러로 이렇게 차를 보잖아요. 그랬을 때 어, 저 차 뭐지? 어, 근데 라이트 형상하고 고성능 차인가? 라고 생각이 드실 수도 있어요. 그 이유는 차가 좀 낮잖아요. 낮으면서 여기 보이시는, 어, 크롬, 그리고 이제 이 kidney grille 형상하고 이 라이트 형상이 우리, 어, 팔 시리즈와 이렇게 좀 약간 날렵한 느낌으로 좀 흡사하게 생겼어요. 사실 일 시리즈를 타면서 이제 그 높은 차, 이제 높은 차량처럼 이렇게 느껴지고 싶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laughs> 어, 무시는 안 당해야 되잖아요. 예. 그래서 이렇게 디자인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차를 한번 빼가지고 좀 보여드릴게요. 네, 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열림, 닫힘, 트렁크 열고 내 차 어디 있는지 라이트 비춰주고, 딱 문을 열면 여기 밑에 보이는 이제, 어, 우리 웰컴, 웰컴 라이트가 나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딱 문을 열고 들어갔을 때, 자, 여기 ambient light도 이쁘게 나오죠. 그리고 시트, 시트가 이게 약간 투톤으로 되어 있어요. 어, 소재는 보통 가죽으로 되어 있는데 얘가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는 이렇게 좀 약간, 음, 몸을 잘 잡아줄 수 있도록 이렇게 소재가 좀 다르게 되어 있어요. 이게 앉자마자, 어, 내 몸을 이렇게 꽉 잡아주는 느낌이 좀 있어요. 네. 그래서, 어, 코너를 돌 때나 아니면 뭐 고속주행을 할 때나 그럴 때 좀 뭔가 안정감이 든다라고 해야 될까? 약간 그런 푹신하지는 않지만, 어, 약간 안정감을 주는 시트의 느낌입니다. 자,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게 외관도 이쁘죠? 휠도 십팔 인치가 들어갑니다. 뒤에 형상도 이렇게 생겼습니다. 리어 램프도 참 이쁘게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짠! 트렁크도 전동으로 들어갑니다. 공간적으로는 네, 되게 넓다라는 생각은 안 들어요, 사실은. 음. 그렇지만 활용을 할 수 있는 방법, 여기 바로 밑에 공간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딱 고정을 시키잖아요. 그러면 높은 짐을 실으실 수가 있죠. 이렇게. 자, 트렁크 활용은, 어, 유모차는 들어갈 것 같아요. 네, 디럭스 이런 거는 들어가기 좀 힘들 것 같고, 예, 우리 애기를 다 키우시고 픽업용으로 쓰신다 그랬을 때 이제 작은 유모차 있죠. 그런 걸 쓰시면은 좀 괜찮게 잘 들어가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일 시리즈 용도가, 어, 출퇴근용으로 쓰실 수도 있고, 어, 두 번째는 우리, 어, 아내가 픽업, 우리 애기들 이렇게 태우러 왔다 갔다 할 때 있잖아요. 그럴 때도 쓰시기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자녀분이 어린 자녀가 하나 또는 둘 있으신 가족분들이 이용하시기에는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지금 뒷자리도 빠질 수는 없겠죠? 자, 트렁크 닫고, 자, 뒤에는 이렇게 돼 있어요. 어떠세요? 공간이? 여기도 마찬가지, 우리 애기들이 이제 보통은 여섯 살 이후에는 한 일곱, 여덟 살 때는 이제 카시트를 안 하잖아요. 그랬을 때 여기에 우리 애기들 엉덩이 대고 여기 허리 대고 했을 때, 어, 미끄럼 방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저도 한번 앉아 보겠습니다.
딱 이렇게 앉아보면, 네, 제가 키가 백팔십사예요. 근데 어, 공간적으로는 어, 넉넉하지 않다라는 생각은 들긴 들어요. 근데 우리가 갈 때 보통 이렇게 등을 꼿꼿하게 세워서 가진 않잖아요. 그랬을 때 제가 이제 좀 편하게 앉는다고 하면은 어, 약간 요 느낌. 네. 솔직하게 포지션은 좀 높은 것 같아요. 생각보다 이게 좀 살짝 올라와 있어요. 이거, 이 말은 어, 어른들도 탈 수는 있지만 이렇게 장거리 갈 때는 좀 어떨지는 좀 저도 우리 이따 와이프 타면은 한번 좀 물어볼게요. 어떠, 어떻니? 어, 용도면으로 했을 때 뒤에 자녀분이 탄다고 하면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운전석 옆에 조수석에는 우리 와이프 또는 아내가 앉으면 좋을 것 같고요. 다리는 어떻게 나오냐면 이렇게, 음, 이렇게 나옵니다. 좋아요. 음. 요 위에 룸은 이렇게 좀 이렇게 파여져 있어요. 이렇게 파여져 있기 때문에 어, 제 머리는 닿진 않아요. 네, 이렇게 이 느낌 괜찮습니다. 좋은 것 같아요. 일단 운행을 해보면서 한번 내용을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간은 제 키에 맞춰서 이제 해놨고 뒷자리는 방금 그렇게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집으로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모기, 모기가 들어와가지고 나가! 아, 이거 모기가 안 나가네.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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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내 운전 스타일에 따라서 이제 구매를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어, 이공아이는 사실 뭐 엔진 힘이 얼마나 좋겠냐만 우리 일반 도로에서 사용하실 때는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어, 뭐 차도 또 이제 컴팩트하기도 해서 이 엔진의 힘을 그대로 이제 좀 잘 받아들일 수 있다. 그리고 내가 느껴지는 그 힘은 더 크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차량을 이제 이용을 하시는데 이제 용도가 다 다르실 건데, 어, 출퇴근 용도로도 이제 많이 사용을 하시고요. 연비가 좋다 보니까. 그리고 우리 애기들, 우리 아내분이 이제 픽업을 하실 때, 그리고 이제 우리 여성 고객분들이 첫 차를 시작하실 때 보통은 많이 구입을 하세요. 차를 운행을 하다 보니까 지금 느낌은, 음, 우리 아내를 사줘도 되지 않을까라는 싶을 생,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어, 되게 운전이 쉽고 편안한 느낌이 듭니다. 편안하다는 거는 좀, 음, 운전에 무서움이 안 든다? 라는 그런 느낌이 좀 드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우리 차종 스포츠, M 스포츠, 이제 일삼오 아이, 이제 약간의 퍼포먼스가 좀 들어가 있는 차량인데, 되게 되게 신기한 건 우리 일 시리즈 스포츠, M 스포츠 일삼오가 있지만 일반 스포츠에도 퍼포먼스 컨트롤이 들어가 있습니다. 퍼포먼스 컨트롤이란, 자, 우리 코너를 돌 때 보면 이 안쪽 바퀴는 이렇게 바퀴 굴림이 좀 적죠. 이 바깥에 있는 바퀴가 좀 더 많이 돌 거예요. 그랬을 때 우리 출력을 바깥쪽에다가 좀 더 이렇게 주면서 좀 잘 돌아갈 수 있게끔 도와주는 역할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보통은 이제 우리, 어, 일삼, 일 시리즈를 타고 레이서를 하진 않겠지만은, 어, 좀 코너를 좀 속도가 있는 상태에서 좀 빠르게 돌릴 수 있다 라는 이제 생각을 들 수가 있죠. 첫 번째는 그렇고, 두 번째는, 어, 좀 안정감을, 안정감이 있게 좀 돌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스포츠랑 M 스포츠의 차이점은 정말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보면, 어, 썬루프는 기본으로 되어 있어요. 파노라마 썬루프. M 스포츠에는 Active Cruise Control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스포츠 서스펜션이 또 들어가요. 네, Active Cruise Control은 다 아시는 바와 같이, 어, 용도면에서 출퇴근하실 때 좀 막히는 구간이 좀 많이 있으신 분들이 좀 사용을 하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스포츠 서스펜션은 이제 우리 고속 안정감, 예, 차를 이렇게 좀 잘 잡아주고 높은 속도에서도 불안감이 없도록 이렇게 도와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승차감은 이런 표현이 맞는 것 같습니다. 너와 내가 함께, 투게더, 약간 투게더 느낌이에요. 그 말은 뭐냐면 차, 차의 움직임, 나 같이 움직인다라는 느낌이 좀 커요. 음, 이렇게 움직였을 때, 그렇죠? 예, 요런, 요런 느낌. 예. 우리 딜러들 사이에서도 항상 하는 말이 있어요. 제일 재밌는 차는 뭐다? 일 시리즈다. 네, 여기 코너 구간인데 한번 좀 돌아볼게요.
아, 안 보이네. 네, 그래서 코너를 돌았는데 코너를 돌 때도 너와 내가 하나, 투게더 느낌이었습니다. 네, 아이스크림이 생각나는 건, 네, 제가 아까 처음에 카메라를 켜고 어, 우리 전면, 전면을 봤을 때 라이트 형상하고 kidney grille 모양 그게 되게 커졌거든요. Kidney grille이 되게 커지다 보니까 우리 룸미러로 이렇게 사람, 이렇게 차를 보잖아요. 그랬을 때 어, 저 차 뭐야? 라고 생각을 해요. 어, 옆에서 누가 껴들라 그래. 근데 사이드를 봤는데 어, 저거는 뭐지? 그게 좀 약간 어, 좋은 차인가? 라고 생각이 들 수 있는 전면의 디자인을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 간혹 그런 거 있잖아요. 아, 끼어들기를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무시당하면 되게 기분 나쁘잖아요. 근데 일 시리즈임에도 불구하고, 아니 일 시리즈도 그런 무시는 안 당할 수 있다 라는 그냥 저의 잠깐의 생각으로 아까 그 앞에 그 디자인 형상을 좀 한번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음, 비싼 차 같은데? 봤는데 어, 일 시리즈. 자, 지금 음, 한 육 킬로미터 정도 왔는데 편하다, 아니 아니야, 편하다, 음, 재밌다 가 맞는 것 같아요. 즐겁다, 내 출퇴근이 즐거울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자친구 차 또는 아내 차로 다가가 보겠습니다. 어, 저희 아내는 운전을 못해요. 그래서 저는 차를 사주기가 싫어요, 사실은. 왜? 차 괜히 이렇게 받으면 제 돈 나가잖아요. 힘든데, 돈 많이 나가는데. 그래서 이 옵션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골목길에 상대방에서 차가 와요. 차가 오면 우리 아내 입장에서 생각을 해볼게요. 아, 어떡해. 아, 나 후진 못하는데? 라는 것을 커버를 해주기 위해서 이 일 시리즈에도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옵션은 바로 파킹 어시스턴트, 후진 어시스턴트가 들어가 있어요. 자, 후진 어시스턴트는 뭐냐면 이런 상황에서 뒤로 내가 온 길을 오십 미터 그대로 핸들의 조향을 도와줍니다. 우리 아내분 그리고 우리 여자친구가 탔을 때 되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골목길에 다니실 때도 차가 컴팩트하기 때문에 다니, 우리 아내와 여자친구가 타기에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 어, 지금 갑자기 다른 얘기지만 이게 타다 보니까 이 시트가 어, 어깨, 등 여기 다 잡고 있어요. 어, 좋네요. 자, 여기 끼어들기 구간이거든요. 일 시리즈 껴주나 안 껴주나 볼게요. 네, 껴줬습니다. 자, 이렇게 막히는 구간에 뭘 써야 된다? Active Cruise Control을 써야 됩니다. 자, 버튼을 누를게요. 자, 일 시리즈에는 어, 우리 삼 시리즈나 오 시리즈처럼 이제 핸들을 잡아주는 기능은 안 들어가 있어요. 자, 안 들어가 있지만 이렇게 앞차 따라가는 크루즈 컨트롤은 되어 있어서 우리 출퇴근하실 때 길 막힐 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일이공 아이 스포츠 모델은 차량가가 사천칠백삼십만 원이에요. 어, 보통 이제 아내 차를 이제 우리 남편들이 뽑아주잖아요. 그랬을 때 한 삼천 후반이면 구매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취등록세 빼고. 그래서 금액적인 부분도 좀 괜찮고, 뭐 시내만 다니고 우리 애기 픽업만 한다라고 했을 때, 그랬을 땐 스포츠 모델을 좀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M 스포츠 모델, M 스포츠 모델은 오천백사십만 원입니다. 오천백사십만 원. 이것도 이제 프로모션을 이제 받으시면 이제 사천 중반 정도는 될 거예요. 뭐 조금 더 될 수도 있, 덜 될 수도 있고요. 그래서 금액적인 부분은 이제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좀 안내를 좀 드릴게요. 그래서 어, 스포츠, 우리 남자들 그런 거 있잖아요. 에휴, 이왕 사는 거 한 단계, 이왕 사는 거 한 단계 위에 거 사자 라는 느낌. 출퇴근하실 때 이제 Active Cruise Control이 필요하다 라고 하시면 이제 M 스포츠 모델로 구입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연비 부분도 빠질 수가 없겠죠. 연비는 이제 복합이 이공아이 기준으로 이제 십일 킬로미터. 어, 요거는 이제 개개인마다 어떻게 타느냐에 따라 다르잖아요. 출퇴근하실 때도 크게 무리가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지금 되게 열심히 가고 있는데, 어, 시트가 이게 일 시리즈임에도 불구하고 가죽이 뭐가 들어가는지 아십니까? 다코타 천연 가죽이 들어갑니다.
네, 우리 내구성이라고 해서 차가 좀 쫀쫀하고 이제 좀 오랫동안 잘 탈 수 있고, 우리 어, 일 시리즈 같은 경우는 이제 혹시나 이제 애기들도 이제 막, 막 다룰 수도 있는 거잖아요. 신발 신고 타고 막 그럴 수도 있는 부분인데, 그 부분에 있어서 어, 좀 내구성을 좀 좋게 하기 위해서 다코타 천연 가죽을 넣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이제 정속주행 느낌으로 왔는데, 이제 좀 차량을 차선도 변경 좀 해보면서 움직임이 좀 어떤지 그런 것도 좀 보겠습니다. 방금 차선 변경을 했는데 역시 나와 함께 간다. 투게더, 투게더 느낌입니다. 투게더. 자, 한 번 더 하면은 그렇죠. 투게더. 약간 어 그냥 차선 한두 개밖에 안 바꿨는데 재밌어요. 즐거워요. 예, 고성능은 아니지만 예, 뭔가 좀 장난감 타는 느낌도 있고, 예, 운전하기가 좀 편하다, 쉽다. 예, 쉽다가 맞, 맞는 것 같습니다. 이제 여기에서 이제 추가가 되는 건 일삼오 아이. 일삼오 아이는 이 즐거움에 이제 곱하기 이 또는 곱하기 삼 하는 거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왜? 펀치력이 좋기 때문에 팍 팍 팍 이게 되거든요. 자, 여기서 스포츠 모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스포츠 모드를 했을 때 반응이 빨라져요. 엑셀 밟자마자 팍팍. 이 몸에서 느껴지는 이 컴팩트한 느낌에서 치고 나가는, 그리고 추월해서 차선 변경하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빵! 빵! 네, 이거는 거짓말입니다. 하면 약간은, 약간은 이렇게, 약간은 돼요. 이렇게 싹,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일삼오 아이까지 굳이 안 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그냥 출퇴근하실 때 그냥 이렇게, 어? 차량 금액도 괜찮고, 요 금액대에 할인 받고, 연비도 좋고, 힘도 괜찮고, 어, 이 정도면 훌륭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집에 도착을 해서 일 시리즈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한 거 있으시거나, 어, 차량 문의 있으시면 저에게 연락을 주십시오. 연락처는 여기 있습니다. 네, 연비도, 어, 바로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올려드릴게요. 어, 네. 아침이 밝았습니다. 어, 출근길인데 이제 연비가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이제 주행 시작 후부터 이제, 이제 측정을 할 거예요. 현재 속도 칠십 킬로미터, 지금 사 분, 연비는 십사가 찍히고 있습니다. 길이 좀 막혀야 되는데 지금 너무 계속 뻥 뚫려 있는 곳만 와가지고 이게 어, 현실적이지 못한 연비가 나올 것 같긴 한데요. 연비는 십육 점 팔이 찍히고 있습니다. 제가 찍으면서 생각을 했는데요. 어, 평균 속도 한 칠십이, 그러니까 탄력 주행도 좀 하면서 고속 주행을 했을 때에 뭐 막힌 도로가 없었다라는 거를 좀 말씀드리고, 고속도로에서 한 십칠 점 오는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이십 킬로미터까지는 지금 계속 달렸습니다. 네, 연비는 십칠 점 오이고요. 네, 칠월 일일 월요일, 이제 제일 많이 막히는 날이죠. 어, 다섯 시 사십사 분이고요. 출근길에 연비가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 시작과 동시에 이제 막히기 시작했습니다. Active Cruise Control을 켜고, 네, 지금 이십 분째 출근 중인데, 어, 많이 막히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네, 지금 사십 분 동안 평균 속도 이십칠 키, 이십칠 점 이 킬로미터로 이제 왔는데 연비는 십일 점 구, 그러니까 십이 정도 나옵니다. 어, 지금 계속 막혀요. 계속. 원래는 한 삼십 분 정도면 도착을 했었어야 돼요, 어제. 네, 도착했습니다. 어, 삼십 킬로미터 정도 운행했고 한 시간 사 분, 평균 속도는 이십구 점 삼 킬로미터, 연비는 십일 점 오입니다.